요즘에는 책이 많아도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든다. 실제로 서점에는 수많은 책이 있다. 현재 우리 사회에서 판매가 가능한 도서는 오십만 권에 이른다고 한다. 그동안 출간된 책도 엄청나지만 하루에도 수백 권이 출간되고 있다. 이 정도 되면 책을 읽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책을 고른 것부터가 문제다. 물론 몇몇 미디어에서는 매주 좋은 책이 나왔다라며 신문과 방송을 통해 설명하곤 하지만 이것이 광고인지 아니면 기사인지도 헷갈린다. 또 그 책이 내게 맞는 책인지 아닌지를 가늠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이것이 안타깝지만 우리의 현실이다. 밸런스 독서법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밸런스 독서법은 먼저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한 목표를 명확히 알고 그 목표에 맞는 책을 분야별로 선택해서 분석과 비판을 통해 지식을 습득해가는 과정을 말한다. 한마디로 독서의 균형 감각을 찾는다는 말인데, 이 균형 감각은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할 것인가를 명확히 해야 내게 맞는 책, 내게 맞는 지식을 찾을 수 있고 그 책을 통해 지식을 습득함으로써 목표를 이루어낸다는 말이다. 그 균형 감각은 책을 읽는 분야에 대한 균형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읽는 책들 중에서 어떤 것을 받아들이고 어떤 것은 받아들이지 않을지에 대한 균형을 의미하기도 한다. 과거에는 하나의 분야만 잘 알아도 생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다. 하지만 시대가 달라졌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지식을 습득해야만 생존할 수 있는 처지가 되고 말았다. 이제 우리는 독서법에 대한 해법을 찾으려고 한다. 이 책은 왜 우리가 책을 읽지 않는 문화를 갖게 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왜 밸런스 독서가 중요한지를 설명하고자 한다. 또 밸런스 독서의 법칙이 무엇인지를 설명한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독서법의 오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책을 읽어야 하는 아홉 가지 분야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하고 각 분야마다 열 권의 책을 추천했다. 마지막으로 밸런스 독서는 나를 위한 독서법이라는 설명을 덧붙였다.